에스겔 이십칠 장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네 땅이 바다 가운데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스닐의 잣나무로 네 판자를 만들었으며 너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 돛대를 만들었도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네 노를 만들었으며 깃딤섬 황양목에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의 수놓은 가는 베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엘리사 섬의 청색 자색 베로 차일을 만들었도다. 시돈과 아르왓 주민들이 네 사공이 되었으며 두로야, 네 가운데에 있는 지혜자들이 네 선장이 되었도다. 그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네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네 가운데에서 무역하였도다. 바사와 룻과 붓이 네 군대 가운데에서 병정이 되었으며 네 가운데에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네 영광을 나타냈도다. 아르왓 사람과 네 군대는 네 사방 성 위에 있었고 용사들은 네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네 사방 성 위에 방패를 달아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다시스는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으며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야완과 두발과 메섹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사람과 놋그릇을 가지고 네 상품을 바꾸어 갔도다. 도갈마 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새를 네 물품과 바꾸었으며 드단 사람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아와 박달나무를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풍부함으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색베와 수놓은 것과 가는 베와 산호와 홍보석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네 상인이 되었으며 민닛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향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다메섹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원단과 야완은 길쌈하는 실로 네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쇠와 계피와 대나무 제품이 네 상품 중에 있었도다. 드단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말을 탈 때 까는 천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관은 네 손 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숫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도다. 스바와 라아마의 상인들도 너의 상인들이 되며 각종 극상품 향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하란과 간네와 에덴과 스바와 앗수르와 길맛의 장사꾼들도 너의 상인들이라.
이들이 아름다운 물품 곧 청색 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백향목 상자에 담고 노끈으로 묶어가지고 너와 거래하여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다시스의 배는 떼를 지어 네 화물을 나르니 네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에서 너를 무찔렀도다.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네 상인과 네 가운데에 있는 모든 용사와 네 가운데에 있는 모든 무리가 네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이며 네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노를 잡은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었으며 재 가운데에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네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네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네 재물과 무역품이 많으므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었도다. 네가 바다 깊은 데에서 파선한 때에 네 무역품과 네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육 장은 두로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었고 이제 이십칠 장은 멸망하는 두로를 향한 애가 장송곡입니다. 두로는 얼마나 재물과 권세가 풍족했던지 스스로 자신을 이렇게 높였습니다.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얼마나 교만한 말입니까? 에스겔 선지자는 두로를 잘 지어지고 관리되는 거대한 무역선으로 묘사했습니다. 무역선 같은 두로는 바다를 가로지르면서 수많은 나라들과 무역하고 물품들을 거래했는데 대부분은 생필품이 아니라 사치품들이었습니다. 그렇게 두로는 막대한 경제적인 이익을 얻고 영화와 권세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이십칠 절에 가서 한순간에 바다에 침몰하는 배처럼 두로와 함께 몰락합니다. 풍족했던 두로는 영향력이 큰 나라였기 때문에 두로의 멸망으로 인해서 두로와 함께하며 관계했던 자들도 함께 멸망하고 많은 나라들이 큰 타격을 받습니다. 그랬기에 두로의 멸망에 많은 사람들과 나라들은 슬피 통곡하고 놀라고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끝에 가서는 그들도 두로를 비웃습니다. 전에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두로가 보냈던 비웃음이 자신의 멸망과 함께 부메랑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계는 현대판 두로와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들 두로와 같은 나라가 되기를 꿈꾸고 경제적인 부를 추구하고 자랑하며 재물로 인해 마음이 교만합니다. 하지만 오늘 두로에 대한 애가는 분명하게 경고하며 말씀합니다. 하나님 없이 쌓아 올린 재물과 권세는 다 두로와 같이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 없이 모은 재물과 권세, 그 어떤 것도 백해무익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부르는 교만과 죄악에 이르게 할 뿐입니다. 그 끝은 비참한 멸망이요 비웃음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떠나 탐욕에 눈이 먼 세상 사람들과 각 나라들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따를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 사람들과 열방들은 언젠가 두로와 같은 결과를 맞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경고를 들은 이 시대의 성도와 교회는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물질이 필요하지만 그것에 지배당하거나 탐욕을 부리며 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물질이 없음으로 비굴해지지 않게 해주시고 반대로 물질이 많음으로 교만해지지도 않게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며 우리에게 필요한 대로 채우시고 돌보실 것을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자족하고 앞으로 주실 것들을 미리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사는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라 안팎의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지켜주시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 거하게 해주시옵시고 환우들을 붙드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응답해 주시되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의 뜻에 우리의 마음과 기도가 맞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